찬미 예수님, 2021년 8월 18일 연중 제20주간 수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말씀의 노엘신부입니다. 지난해부터 이어져 오고 있는 이 코로나19는 우리 삶에 너무나 많은 것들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적극적인 활동과 만남이 제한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우리 교회 활동 역시 대폭 축소되고 있는 현실이죠. 특히나 지난 한 달간 사회적 거리두기로 인하여 공동체 미사가 잠시 멈추었다가 지난주부터 제한적으로나마 다시 대면 미사를 봉헌할 수 있게는 되었지만 아직까지도 이전에 우리가 자유롭게 누리고 있던 그 신앙 활동들이 완전히 돌아오기에는 너무나 멀었다는 것을 느끼는 요즘입니다. 때로는 이처럼 주님을 만나러 오는 시간이 대폭 줄어드는 가운데에서 이 신앙 활동의 축소가 마치 우리와 주님 사이의 거리를 멀게 느껴지도록 만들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주님의 비유 말씀을 통해 나와 주님 사이의 거리는 결코 조금도 멀어지지 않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비유 속 밭의 주인은 일찍 도착한 일꾼에게나 시간이 다 되어서야 도착한 일꾼에게나 똑같은 품삯을 약속하였고 자신이 약속한 모든 것을 지불하였습니다. 어쩌면 현실의 상황에서는 참 불합리한 처사를 베푸는 모습처럼 보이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 신앙의 시선은 모든 일꾼들이 자신이 부여받은 시간, 자신이 처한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해 일한 만큼 최선의 보상을 받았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주인에게 있어서는 그저 일찍 온 일꾼이나 또 늦게 온 일꾼이나 모두 자신이 할 수 있는 한에 최선을 다한 성실한 일꾼, 그저 고맙고 소중한 존재였던 것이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하여 마치 오후 늦게서야 밭에 도착한 일꾼처럼 주님과 함께 있는 시간이 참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있는 시선에 어찌 차이가 있을까요? 그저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신앙생활에 충실할 수만 있다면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 모두는 이미 여느 때와 똑같이 주님의 은총 안에 있다는 것을, 주님의 사랑 안에 있다는 것을 절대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족하지도 또 넘치지도 않게 채워주시는 주님과 우리 사이의 거리는 결코 조금도 멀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염려 말고 지금 우리가 할 수 있는 한에 최선을 다해서 주님을 찾아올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서 함께 다짐해 봅니다. 아멘.
참예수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